아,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얼굴 빨개졌어.
자, 어, 빨개졌어.
와, 일단 초콜릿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어, 어,
어, 설마.
리니 오빠만 보세요. 이거는
어.
아, 나 못 보겠어.
어, 저 혼자 <laughs> 저, 저 혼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롱다롱티비의 유리.
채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마이린 오빠가 저희 집에 놀러 올 예정인데요. 오늘 한번 마이린 오빠 몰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곧 있으면 발렌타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이린 오빠를 좋아하는 것처럼 채민이가 몰 거예요.
바람, 바람을 잡을 거예요.
제 책상 앞에 초콜릿이 있을 예정인데요. 이제 좋아하는 사람한테 준다고 하고 마이린 오빠한테 주면은 과연 마이린 오빠의 표정이 어떨지 진짜 궁금한데요. 그럼 바로 몰카 시작하시죠.
고고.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롱다롱티비의 유리.
채민이.
저는 마이린입니다.
오늘은 리니 오빠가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요, 파리, 파리.
와.
그래서 저희가 이사를 얼마 전에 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리니 오빠한테 저희가 이사할 집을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오빠도 놀러 오고 했으니까 어, 우리 유리 채민이 방도 소개해주고. 자, 리니, 유리랑 채민이 집 왔을 때 뭐가 제일 궁금했어요?
어, 저는 방이 나뉘어져 있는지 되게 궁금했어요.
음, 그치, 같이 잘 순 없지.
예. 그렇죠. 이제 뭐, 뭐 형제 같은 경우는 뭐 같이
서로 껴안고 잘 순 없으니까.
어, 아, 맞아, 맞아.
쓰기도 하잖아요. 근데 둘이 있으면은 엄청 싸울 것 같아요.
어,
못해요, 못해요.
엄청 싸울 것 같아요, 진짜.
그쵸.
근데 맨날 막 발로 차고 할 것 같아요. 제가 아, 아까, 아까도 목격했는데 채민이가 누나한테 사랑한다 하니까 발로 탁 저기 배에.
솔, 그쵸. 어.
에츄, I love you.
<laughs> 유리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채민이가 사랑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네.
어. 그리고 사실 리니는 친해서 알잖아요. 네.
시청자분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사랑해.
네.
우리 어디부터 갈까요? 어.
어...
<laughs> 응, 응, 응.
그러면 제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리방.
네, 유리방부터.
자, 어, 자, 여기 방.
어.
유리방 한번 영상 공개한 적 있는데 그냥 뭐 일반적인 초등학생 여자아이의 방이죠, 뭐.
네. 어, 근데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아, 진짜요?
네.
책상도 와, 인형이.
와, 인형이 역시 최고의 책상.
응. 응.
와, 역시 우리 아롱 선배님 최고의 책상.
<laughs> 어, 진짜. 너 그거 너무, 너무 웃겨, 너 그거.
아, 역시 우리 아롱님.
응.
와, 정말 최고의 책상.
와, 방을 뒤집어 놓으셨다.
어? 유리야, 이건 뭐야?
이거는 내가 어떤 애한테 줄 건데.
응, 응. 응, 응. 아, 이제 발렌타인데이니까?
어, 남친이다!
아니야, 일단 둘은 아니야.
어, 설마.
어? 유리야, 엄마 원래 좋아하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남친이다!
설마.
아니야, 내 친구, 그냥 친구.
응. 아, 친구.
아니야, 아니, 발렌타인데이 때 고백하라는 거네, 딱 보니까.
그런가 보네.
딱 몰라. 누구누구 나랑 사귀어줄래?
유리야, 유리야, 왜 엄마한테 말 안 했어?
어, 그거는 그냥 좋아하는 사람 있대.
응. 어, 어, 진짜?
아, 아이, 아이, 전화 건 지 얼마 됐다고 벌써 남친을.
얼굴 빨개졌어, 빨개졌어. 벌써부터, 벌써.
어, 진짜 얼굴 빨개졌네.
안돼 안돼, 보면 안 될걸?
맞아, 내 거야.
어.
보기 안 해!
와, 보면 안 돼.
보기 안 해!
초콜릿 받을 주인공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줘.
어, 그 초콜릿이야, 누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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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땡땡, 아, 근데 걔가 왜 저래서 땡아. 친하게 지내자.
오빠.
와, 아니.
자, 우리 그럼 너무 길게 하지 말고 다른
네.
아이, 아우, 너무 설레!
방으로 넘어갑시다.
네.
아우, 너무 설레!
유리가 너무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 설렌.
그쵸? 여기는 채민이 방이에요.
와.
그쵸?
채민이 방도 와, 장난 아닌데요, 여기?
채민이 방은 아직 사실 영상은 안 찍었는데, 어, 뭐 그냥 책상.
오.
채민이 오빠 형 온다고 좀 치웠군요.
아.
그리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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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이렇게 토이스토리랑
옛날 책상 공개 보면은 피규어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좀 정리했어요. 그쵸? 이사 오면서.
그렇네요, 이렇게.
음, 좀 깨끗하게, 그치?
와, 박물관 같다. <laughs>
자, 이제 그러면은 또 딴 데 가볼까요?
네, 딴데.
사람들이 다 개구리인 줄 알고 놀랐어.
음, 가보자.
와, 여기가 바로 유명한 아롱다롱 티비의 거실.
이고요. 어. 유명해요?
제가 듣기로는 뭐지?
<laughs>
막 새벽까지 영화 본다고 하는데.
맞아, 맞아.
이제 두 방이 남았는데요.
음, 음, 음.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 나머지 방은 사실 크게 볼 건 없는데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갑시다.
어?
촬영하는 방. 자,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이모의 방이죠.
아! 바로 여기군요. 여기, 여기.
이모의 방. 여기서, 여기서 편집하고 여기서 가끔 틱톡 찍고 뭐 이런 거 요 정도?
오, 아, 여기 이게
그쵸.
어,
어,
있구나.
자이언트 펭귄.
어.
야, 장비가 너무 최첨단 아니에요?
아, <laughs> 요거
와.
영은 영 점 일 그램.
하나로? 어.
아, 저희는 요즘, 아, 저희 집에는 요즘 조명도 안 쓰는데.
아, 영원 영 점 일 그램이래. 어, 어. 에이, 있잖아요.
와, 배경도 있고, 와.
자, 말한 김에 아무 노래 한번 찍어볼까요?
아,
어, 나,
네.
좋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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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 같이 해봐, 형하고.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아, 설렘 참치.
둘이 이모가 알기로는 유명한 몸치로 알고 있는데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크리에이터계 유명한
설렘 참치.
크리에이터계 <laughs> 몸치들.
몸치.
오늘 누가 더 몸치인가 한번 대결할까요?
몸치. 아, 저는 하람이한테 배웠습니다.
아, 채민이나 응, 누나한테 배웠잖아.
어, 나는 맞아. 어.
누가 더 몸치야? 어, 근데 오늘 좀 커플룩인데 둘이?
그렇네. 오,
어, 잘 어울린다.
저기요.
오, 하이파이브. 죄송합니다.
어.
유리 누나, 근데 유리 누나 그 마이린한테 뭐 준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어, 어. 아, 진짜? 줄 거 있어?
마이린, 마이린?
아닌가?
형한테? 유리야, 오빠한테 뭐 줄 거 있어?
아이린이야, 아이린.
아, 마이린 아니고 아이린?
아이린. 아이린.
아, 마이, 마이린 말고 아이린한테 주는 거야?
아, 어.
아니, 나 밥 먹을 때 뭐 주는 거 같은데 누나한테.
그래? 그래?
아이린.
가자. 어,
그래.
혹시
어, 가보자.
나 주려고 샀나 혹시?
이제 나가보자.
나 주려고 샀나 혹시?
어, 어.
응.
왜 오빠 뭐 줄 거 있었어?
응, 사실 내가 아까 이거 누구한테 준다 했잖아.
어, 어. 어, 어.
그
남친.
어.
사실 오빠 거야. 오빠 거야.
진짜?
어?
어.
갑자기?
진짜?
미안이?
내 거라고?
어, 어, 뭔가 핑크핑크하고.
오! 오!
진짜?
남자는 핑크지.
너 유리야, 오빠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아, 그, 우와, 유리한테 선물
아니야, 아니야.
어.
설마
받았다.
너 아까 좋아하는 사람 준다며.
아니, 그건 페이크지.
아, 아니었어?
아, 페이크 다행이다.
어.
어?
<laughs> 다행이야.
<laughs> 아니, 농담, 농담.
설마 둘이? 어, 나는 못 보겠어.
설마.
어.
<laughs>
한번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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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만 먼저 보세요.
어.
아니, 아니.
어, 아니에요.
어.
됐당.
어머?
어, 초콜릿이네.
초콜릿이네. 초콜릿, 어?
와, 리니 오빠만 보시.
리니 오빠만 보시오.
와, 일단 어.
유리야, 어떻게, 유리야, 어떻게 된 거야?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어?
아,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얼굴 빨개졌어.
자, 어, 빨개졌어.
와, 일단 초콜릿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어, 어,
어, 설마.
리니 오빠만 보세요. 이거는
어.
아, 나 못 보겠어.
어, 저 혼자 <laughs> 저, 저 혼자 보겠습니다.
진짜로?
예. 어, 보여 보여줘도 돼요?
지금 봐봐, 지금.
어, 어.
시청자분들한테?
네.
아, 그래요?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근데 리나, 유리한테 초콜릿을 받으면 어떻게 생각해?
네. 네, 아우, 저 초콜릿 받으면 감사하죠.
어, 진짜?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오, 일단 줄이 그어져 있는 거니까 편지 있는 것 같아요.
둘이 그
응, 응.
힝, 속았찡! 초콜릿 맛있게 먹어. 오빠는 올해도 셀크일 거야.
<laughs>
커크의 유리.
몰카 축하합니다.
에이. 야, 그래, 몰카도 안 했잖아요. 뭘 속았는데 도대체.
그래, 원래는 우리가 좀 유리가 오빠 좋아하는 것처럼 몰카하려고 그랬는데 유리가 너무 쑥스러웠나 봐요.
네. 아, 잘 안 됐어요, 그게?
어, 아니 계속 안 좋아하는 것처럼 말해가지고.
네. 네, 안 좋아하니까 진짜 안 좋아하니까
아, 안 좋아하니까 그렇죠.
아, 근데 얼굴 왜 빨개졌어요?
네, 부끄러움.
저도 몰랐어요.
<laughs> 자,
설마.
네, 이렇게.
아, 나 차마 못 보겠어.
<laughs> 지금 계속 왜 그래?
어, 편지 감사하고요.
어, 어.
초콜릿도 네, 잘 먹도록 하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아, 저 차마 못 보겠어서.
왜, 뭘 계속 못 봐요?
나니?
어,
아, 그럼 저는 차마 못 보겠어서.
어, 가, 그래, 안녕.
안녕.
어.
내년에 봐. 네, 오늘은 마이린 오빠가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또 몰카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엉망진창으로 끝나버렸는데요.
아, 그러니까.
제가 좀 더 나중에는 더 재밌게 또 깜짝 몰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이린 티비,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